제시가!
예?
이거 사진 찍고 조수연 씨 불러서 지문 감식 부탁해.
변호사님, 이거.
만지지 마.
예.
영구 씨 괜찮아요? 어디 다친 데 없어요? 아니에요, 그냥. 알겠어요. 오다가 들었는데 박 차장 풀려났다면서요.
네.
흉기 여기 있었네요. 이걸로 뭘 잘랐는지 알아요. 지금 제 사무실에 사람 엄지손가락 있거든요. 연락해봤어요. 김영구 씨도 조수연 씨도 아니래요. 팀장님도 아닌 것 같네요.
이쪽도 이런 짓까지 벌이는 거 보면 절박해졌다는 거예요.
조심하세요, 팀장님. 우리 중에 누굴 노리고 있다면 그건 팀장님일 테니까요. 절박해지면 뭐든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.